계엄이 선포되었고요. 증인은 결국 내란 주요 임무 종사죄로 구속 기소되어서 지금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 어, 증인 지금이라도 대통령에게 어, 본인이 이용당했다 이런 생각 들지 않습니까? 사실대로 어, 진술해주고 상처 입은 국민들께 용서를 구하는 마음으로 진실을 밝힐 생각 없습니까?
어, 지금 기소가 돼서 공판이 지금 시작이 됐고 어, 다분히 초기 단계인 준비기일 단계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어떤 증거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기가 좀 쉽지 않은 그런 상태라는 점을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경찰, 검찰 조사에서 제가 어, 기, 기억나는 대로 막 증언을 했었고 진술을 했었고
증인 검찰에서 조사받을 때 어, 매번 다 변호인 입회하에 조사받으신 것은 맞습니까?
마, 맞습니다.
예, 그리고 그때 질문에 사실대로 답변한 것은 맞아요?
이건 뭐 그 각 조서별로 제가 그렇게 에, 다 어, 어, 서명 날인했습니다.
그리고 조, 조사받은 이후에 조서를 다 열람하고 서명 날인한 것도 맞지요?
그건 맞습니다.
조심은 여기서 일단 마치겠습니다.
경찰에서 어, 조사를 받고 경찰에서 이제 구속영장이 발부되고 나서 어, 갑자기 이제 폐렴 증상이 와서 그때부터 이제 건강이 급속도로 어, 나빠졌습니다. 예. 그런데 에, 무슨 섬망 증상이 있다든지 그 정도는 아니었고
대통령이 증인에게 우리 김봉식 청장이 초동 대처를 잘해서 국회도 신속하게 들어가서 해제 의결 잘하고 상황이 잘 정리됐다. 김봉식 청장한테 잘했다고 수고 많았다고 꼭 전해주고 내가 직접 격려 전화하고 싶은데 일단은 김 청장도 늦어서 피곤할 테니 좀 쉬고 내가 내일 전화하겠다고 전해달라. 이렇게 말씀하신 적 있습니까?
그 시간에 전화를 받은 사실은 있습니다.
이런 내용으로 말씀하시진 않으셨습니까?
내용을 뭐 정확하게 다 기억을 못하지만 어, 그렇게 상세하게 말씀, 그 조금 어, 그렇게 통화 내용이 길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현수 국장 말에 의하면 증인이 이런 얘기했다는 거예요. 증인이 대통령의 지시를 정면으로 거부하였고 대통령께 죄송하다고 얘기를 했더니 대통령이 덕분에 빨리 잘 끝났어 라고 얘기를 해서 그게 상당히 좀 뼈가 있는 말로 알아들어서 내가 이런 상황에서 어떻게 경찰청장을 하냐 이런 얘기를 박현수 국장한테 했다고 그러는데 그런 얘기 한 적 있나요?
뼈가 있다는 말은 제가 한 적이 없고요.
네.
어, 인간적으로 어, 죄송한데 이런 상황에서 제가 경찰청장직을 계속 수행하는 것이 어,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다.
아, 그 박안수 계엄사령관한테서 전화를 받은 적이 있다고 하셨잖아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전화를 받았는데 네. 증인이 협조 안 해줬죠.
뭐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예.
결과적으로는 그렇게 됐습니다.
예. 그리고 여인형 방첩사령관이 전화를 했는데 그때도 증인이 협조 안 해줬죠.
예.
예.